가자.
어,
오, 뭐야?
어, 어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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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
어, 나 멈췄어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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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얌기 형 얼굴이, 아니 얼굴이. 야, 이러면 녹화하는 의미가 없잖아.
앞으로 키 눌러, 앞으로 키.
오,
<laughs> 이러면 녹화하는 의미가. 오, 왔다 왔다 왔다.
앞으로 키 눌러, 앞으로 키.
빈 카트가 내 눈앞에 있어.
어? <laughs> 되는데?
뭐야 이거?
아, 이거, 이- 그거 납치된 거임.
빈 카트가 내 눈앞에 있는데?
렉, 오, 오, 어.
오, 얘가 더 빨라 심지어. 어, 야, 나 앞에 가자.
내려와, 얘들아.
야, 뭐야? 야, 너 어디 갔어?
잠시 사고가 있었습니다.
나 어디 갔어? 야, 나 가고 있는데 아직?
야, 이게 무슨 일이야.
나 아직 가고 있어.
<laughs>
<laughs>
아니, 여자 어디 갔음?
나 내렸어.
다시 오셈.
아니, 왜, 왜, 왜 일로 온 거지?
아니, 카트 하다가 아까 납치돼가지고 가만히 있었어.
예. 예. 오, 오, 떨어진다. 내려간다, 내려간다. 어, 뭐야, 나 떨어졌어.
아니, 내가 이게 혼자, 혼자서만 타봐가지고. <laughs>
아, 핫!
여러 명이 탔을 때 부작용 몰랐네요.
<laughs>
아니, 그게 아니라, 우리 가기 전에 아까 하나가 먼저 갔음.
성공.
아, 그래?
그러니까 뭔가 갔어.
이제 다시 타, 다시 타, 다시 타.
다시, 다시.